예영다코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요즘 캠핑 시즌이 들어왔는데요. 아무리 사서 고생하는 캠핑이라고 하더라도 잠자리는 편해야죠. 그래서 요즘 인텍스의 최고급 모델인, 최고급 모델의 에어베드인 프리미어를 찾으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어, 퀸 사이즈를 많이 찾으시지만 오늘은 우선 twin bed로 구십구 센티미터, 폭이 구십구 센티미터인 twin bed를 먼저 선보여 드릴게요. 어, 같이 언박싱을 해볼 텐데요. 컴팩트한 박스에 포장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손으로 이렇게 들을 수 있는 박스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빼보시면, 빼서 보시면 이렇게 가방 안에 들어있어요. 가방, 이렇게 이 컴팩트한 가방 하나면 캠핑 가실 때 또는 집에서 손님용 침대로 쓰시다가 또 필요 없을 때는 넣어두실 때 굉장히 자리를 적게 차지하겠죠. 자동차 안에도 쏙 들어가겠어요. 사용설명서, 한글 사용설명서가 있고요. 그러면은 이제 같이 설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에어베드에 공기를 주입을 해보겠습니다. 가방 사이즈는 보스턴 가방, 기저귀 가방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네요. 그리고 굉장히 가벼워요. 가벼운 재질로 만들어져 있고요. 보시면, 만져보시면 방수 재질이 확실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장형 펌프고요. 사이즈는 구십, 폭이 구십구 센티미터, 길이가 백구십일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가 사십육 센티미터예요. 어, 지금 이게 내장형 펌프인데요. 코드 보관함입니다. 그걸 눌러서 열어주시면 코드가 나오고요. 그래서 이 코드를 전원에 연결할게요. 당연히 국내용이니까 이백이십 볼트겠죠? 그리고 참고로 백 와트입니다. 코드를 이제 코드 보관함 닫아주셔도 되고요. 어, 보시면 가운데 네모, 그리고 위로 향하는 삼각형, 아래로 향하는 삼각형이 있는데요. 가운데가 정지 버튼이에요. 그리고 위로 향하는 삼각형이 바람을 넣어주는 버튼이 되겠는데요. 이쪽으로 그냥 이렇게 가볍게 슬라이딩만 해주시면 돼요. 자, 이제 시간을 한번 재어볼까요?
프리메어의 장점은 바닥면뿐만 아니라 측면까지도 이중 두 겹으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멍에 강합니다. 네, 이 분, 이 분 걸렸네요. 그러면은 지금 아까 정지 버튼에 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반대로 바람 빼실 때는 아래 방향 화살표로 이 슬라이드를 버튼을 옮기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가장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 얼마나 탄탄한지, 허리를 얼마나 잘 받쳐줄 수 있는지 보시면 당연히 이 안은 공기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물론 어, 전기장판이라던가 아니면 단단한 매트리스와 같을 수는 없어요. 그런데 인텍스에 특허받은 이 안에 들어있는 파이버들이 굉장히 특수한 파이버고요. 굉장히 어, 견고하고 질긴 파이버예요. 그 수많은 어, 수만 개, 뭐 수백만 개 이 파이버들이 이 안에서 다 지탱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더 그 다른 탄탄함을 이제 어, 경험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또 이 프리메어의 장점 중에 하나는 모서리 부분이 다른 에어베드에 비해서 다른 에어베드들은 모서리 부분들이 이렇게 꺼지게 되어 있어요. 더 많이 꺼지게 되어 있는데 이 모서리 부분이 지금 탄탄하고요. 이제 한번 누워볼까요? 지금 여기 가까이서 보시면 좋을 텐데요. 가로로 이렇게 지금 이 위에 top 부분이, 눕는 top 부분이 이 안에 공기 주머니들이 있어요. 전체에 걸쳐서. 그래서 더 푹신하면서도 더 탄탄한 느낌을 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는 부분들, 이 부분들의 허리를 맞춰서 누우시면 허리도 지탱이 됩니다. 그래서 아, 구름 위에 와 있는 것 같네요. 제 몸무게는 비밀이지만 어, 일반 여성들 정도의 몸무게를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우리 또 건장한 남성분도 한번 모셔볼까요?
몸무게가 몇 킬로이신가요? <laughs> 대충 배 나온 사이즈 보시면 아시겠죠?
팔십 킬로그램 넘습니다.
네, 팔십 킬로그램가 넘는다고 하시는데 허리 어떠세요?
괜찮습니다.
네, 탄탄하게 받쳐주나요?
네.
네, 어, 끄떡 없네요. 자, 여기 물론 당연히 에어베드 특성상 꿀렁거림은 있어요. 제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어때요? 꿀렁, 이런, 이런 정도의 꿀렁거림은 있지만 그래도 어떠세요?
탄탄합니다.
탄탄한가요?
네.
네.
다른 에어베드보다 확실히.
예, 확실히 그렇죠. 어, 이 재질 자체도 방수 효과가 탁월하고요. 말씀드렸다시피 프리미어는 최고급 라인이라서 보통은 바닥면만 이중으로 되어 있는데요. 프리미어는 측면까지도 이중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가볍고 견고하고, 그리고 이 모서리 부분 처리가 굉장히 탄탄하게 잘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걸터 앉아도 처짐이 없어요. 어, 다음에 다른 에어베드, 기존의 다른 에어베드랑 비교해서 보여주실, 보여드릴 수 있는데, 다른 에어베드들은 이 모서리 부분이 굉장히 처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트윈 베드라서 폭이 좁기 때문에 좀 그 효과가 덜한데, 퀸 사이즈로 가시면 모서리 부분이 훨씬 더 견고해요.